성경을 봉독하겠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삼 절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구절이기 때문에 두 번 같이 읽겠습니다. 뜻을 생각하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신앙생활의 근본 기초가 뭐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신앙생활의 근본 출발점, 토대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장 중요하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벌써 신앙생활 시리즈 설교 열한 번째가 되었네요. 오늘은 열한 번째 신앙 시리즈 설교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왜 모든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의 근본 기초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근본 기초가 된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이것을 저희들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어떤 사람은 기도가 중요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전도가 중요합니다. 아닙니다. 교회는 봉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일주일에 꼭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 성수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 중요합니다. 물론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 모든 것들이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Knowing God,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초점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을 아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게 하나 빠지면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아무리 헌금 많이 하고 아무 소용 없겠죠. 자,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 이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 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뭐라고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는 데 있다고요? 아는 데 있다. 영생은 뭐냐? Knowing God, 하나님을 아는 데 있다 말이에요. 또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 아는 것에 이 영생, 이터널 라이프, 영원히 사는 것의 출발점이 하나님을 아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두 번째 이유, 따라서 합시다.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세상에는 지식의 종류가 많아요. 여러분, 농경사회에서는 농경사회에 필요한 지식들이 많죠. 그러나 산업사회로 넘어가면서 이제 사회가 바뀌다 보니까 산업사회에 필요한 그런 지식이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경쟁에서 낙오할 수밖에 없어요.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산업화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후산업시대가 되어서 지금은 정보통신, 아이티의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 오지라든지 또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발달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것들을 잘 알지 못하고 우리 회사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국가 경쟁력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없겠죠. 미국하고 중국하고 왜 이렇게 많이 싸웁니까? 미국이 왜 화웨이라고 하는 오지 생산업체를 이렇게 공격하나요? 그것이 마지막 모든 인공지능 시대의 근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중국을 누르겠다는 얘기예요. 너무 빨리 쫓아오니까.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지식이 뭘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뭐라고요? 지식의 근본이다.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 섬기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세 번째 이유가 뭘까요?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상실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설계자입니다. 우리의 창조자이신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싹 빠져버리면 우리 인생이 어디서 왔나요? 어디로 가나요? 왜 여기서 우리가 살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삶을 살면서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어요. 내가 회사를 해서 막 대박을 터뜨려서 내가 큰 돈을 벌겠다. 이것도 하나의 하위 목적이죠. 그것도 삶의 의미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목적, 의미, 이게 하나님을 알 때만 주어져요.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 하나님을, 하나님은 인생의 설계자이고 또 우리 인생을 창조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을 만드신 하나님을 제껴놓고 우리의 삶의 바운더리에서 하나님을 쫓아버리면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왜, 무슨 목적으로 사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인생의 방황자라고 알려져 있는 대학에서 교수 생활도 했고 유명한 철학자인 쇼펜하우라는 사람이 있죠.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지 뭐 염세주의 철학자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어느 공원에서 이 쇼펜하우 철학자가 벤치에 앉아서 긴 사색을 하는데 너무 사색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저녁 뉘엿뉘엿 이미 어둠이 찾아오는데도 벤치에 계속 고개를 숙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벤치 이 공원을 관리하는 이 관리자가 도저히 안 나가니까, 날이 어두워졌는데도 나가지 않으니까 쇼펜하우에게 이런 소리를 쳤답니다. 당신은 누구요? 어디서 왔소? 라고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쇼펜하우가 고개를 들더니 어디서 왔냐고요? 내가 바로 그 질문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무지 알 수가 없어서 계속 이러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인간은 여전히 자기가 어디서 왔는지 모르고 또 여전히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저는 대학에서 철학을 전공했는데요. 아, 철학과에 들어가면 인생의 의미가 뭐고 목적이 뭔지 그걸 좀 아는 줄 알았어요. 근데 독일에서 이, 이 현상학을 공부한 아주 유명한 학자인데요. 그분이 학과장이셨어요. 이 강원도에 있는 높은 산에 올라가는데 얼마나 힘들게 올라갑니까? 근데 올라가는데 정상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그때 학과 대표였는데요. 한 사오십 명이 등산을 한 뒤에 얼마나 그 산꼭대기의 정상에서 밑바닥에 웅장하게 내려다 보입니까? 그랬더니 철학과 교수님이 야, 감사하다고 소리 지르더라고요. 이 감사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크리스찬들이 주로 하는 언어인데, 근데 그 부인이, 철학과 교수님 부인이 권사님이에요, 교회. 그래서 권사님이 드디어 전도를 했나 보다 생각해서 드디어 교수님 예수를 믿기로 하셨나요? 하나님을 믿기로 하셨나요? 그랬더니 천만의 말씀. 근데 왜 감사합니까? 나도 몰라. 무조건 감사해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철학과에 가면 뭘 아는 것 같습니까? 제가 사 년 공부했는데 그 이후에도 막 공부 많이 해봤지만 철학은 인생의 의미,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알 때만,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알 때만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상실할 수, 저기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쇼펜하우어, 허무 염세주의자가 그의 책을 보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태어났다면 일찍 죽는 것이 행복하다. 일찍 죽지 못하면 자살해라. 자살 예찬론자예요, 쇼펜하우어가. 그런데 말이에요. 그렇게 자살하는 게 좋다고 얘기하면서 그 사람이 구십삼 세까지 살았어요.
구십삼 세까지 살면서 아이러니컬하게도, 아이러니하게도 이 쇼펜하우어가 제일 무서워한 게 이 이발사의 날카로운 칼을 제일 무서워했대요. 왜냐? 목을 들이대고 이발사가 칼로 이렇게 이 털을 깎잖아요. 근데 저 이발사가 나를 목을 잘라버리면 어떻게 하나? 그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laughs> 절대 평생에 이발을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자살을 예찬했던 사람이 죽는 걸 그렇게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은 참, 참 아이러니한 그런 현상을 가지고 있겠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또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성경을 보면 반드시 멸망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 시작. 내 백성이 뭐가 없으므로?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여기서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겠죠. 나도 너를 버리겠다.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리겠다. 그래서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버렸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버리겠다. 이게 호세아서 성경에 있는 말씀이죠. 여러분, 다섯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의 참 백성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알 때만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 때만이 우리가 누구의 백성이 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면서 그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죠. 자, 그런데 내가 여기에 뭐 이렇게 돼 있죠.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뭐가 되겠고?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단 말이에요. 여호와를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셔서 나는 그때서야 내 백성이 되고 너희는 나의, 예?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건 불가능하죠. 그런데 여호와를 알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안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서구인들의 앎의 개념이 있어요. 서구인들의 안다는 이 지식 개념은 따라서 합시다. 객관적이고 중립적이고 분석적인 지식. 서양 사람들 말에 굉장히 이런 객관적이고 과학적이고 중립적인 사실 이 객관적인 지식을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해요.
그래서 지식이 확립되기 위해서는 뭐 실험실에서 실험을 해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검증이 돼가지고 이것은 정말 팩트다, 지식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식을 확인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얘기하는 지식 개념이 좀 달라요. 자신의 주관적인 느낌을 배제하고, 서구 사람들은 자기의 주관적인 느낌이나 이런 주관이 들어가면 그건 더 이상 객관적인 지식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직 객관적인 사실에만 접근하려고 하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하지만 우리 유한한 인간이 초월자 하나님을 실험실에서 실험하듯이 나의 좁은 머리로 그 절대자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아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지식이 뭐냐? 여기 보면 참 독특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사랑, 헌신, 순종이 동반된 지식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뭐 하나님을 객관적으로 뭐 연구를 해가지고 탐구해가지고 학문의 깊이를 쌓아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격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분에게 나의 삶 전체를 헌신하고 그의 뜻을 기쁘게 여겨서 순종하는 것이 동반된 지식이다 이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안다고 얘기하는 건 불가능하다. 여러분, 서구에 신학 박사들이 있어요. 성경을 꿰고 있죠. 근데 교회를 안 나가요. 그런 이상한 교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와 반면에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무식한 어떤 할머니가 교회 제일 뒤에 앉아서 울면서 하나님 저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마음을 고백하는 할머니가 계시다면 어떤 분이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일까요? 성경은 그 할머니가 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호세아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네게 장가들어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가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그제서야 누굴 알리라? 여호와를 알리라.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깊이 아는 것은 뭘까요? 부부가 마치 결혼을 해가지고 굉장히 부부간에 친밀한 그런 관계가 형성이 되잖아요. 그때서야 결혼 관계 속에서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부인을 알, 안다고 얘기하잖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사랑하는 아내가 되어서 매일 알콩달콩 친밀한 대화도 나누고 사랑과 헌신의 관계 속에 이루어질 때, 마치 결혼한 관계에 들어갈 때, 그때서야 우리는 비로소 누구를 안다고요? 하나님을 비로소 안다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지식의 개념이 그래요. 여러분, 성경을 다 외우고 지식적으로 탐구하고, 그런데 말이죠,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뜨겁게 사랑하십니까? 부부관계와 같은 친밀함을 전제한 지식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 마치 부부가 결혼해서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맺어 서로 알게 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마치 결혼한 부부처럼 될 때 그제서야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얼마나 진실되게 압니까? 그것은 뭘 보면 알까요? 평상시 우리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가, 그걸 보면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신뢰관계에 토대를 둔 지식이죠. 참된 지식은 하나님과의 뭐가 맺어져야 된다고요? 인격적인 신뢰관계를 토대로 두고 있어요. 그런 신뢰관계가 없으면서 또 하나님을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에 헌신할 마음도 없으면서 하나님을 나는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과 신학에 대한 지식적인 탐구와는 좀 다른 경험적인, 영어를 얘기해서 제, 죄송한데요, 좀 experiential한 dimension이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지식이. 신학교에서 아무리 신학을 학문적으로 깊이 탐구해도, 그리고 제자훈련 과정을, 오늘 제자훈련을 시작하는데요, 제자훈련 과정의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그걸 하나의 과정으로 코스로 지식적으로만 그냥 가는 사람은 백 번 제자훈련 마쳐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옥하는 목사님 밑에서 얼마나 뭐 이렇게 제자훈련 과정을 잘 마쳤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그에게 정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성경 공부하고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없으면 아무리 코스 백 배 맞춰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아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성경에 유명한 증언이 있어요. 타락한 인간의 전적인 무지인데요. 성경의 증언에 따르면 초월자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 유한한 죄로 타락한 우리 인간의 인식 능력에서는 불가능해요. 하나님의 어려운 부탁에 있다고 하는 건 알죠. 그러나 자꾸 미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푸닥거리하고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지, 하나님을 우리 인간의 부패한 인식 능력, 이 지식이 마비된 인간의 지적 능력에 하나님을 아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죄에 빠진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을 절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성경의 증언이에요. 한번 로마서를 한번 읽어볼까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타락한 인간이 깨닫는 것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것도 없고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다고 바울 사도가 로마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에베소서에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는 이방인, 불신 세상 사람들이 그 마음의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은 뭐가 어두워졌다고요? 총명이, 영적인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그들의 실존을 지배하는 중심 요소가 뭐예요? 무지란 말이에요. Ignorance. 몰라요, 뭘. 마음이 무지에 갇혀 있다 보니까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어디에서 떠나 있다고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는 거예요. 죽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따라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길은 뭘까요? 내가 뭐 하늘 쳐다봤다고 자연을 탐구한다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없어요. 성경의 증언에 따르면 초월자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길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자기가 누군지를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고 알려주셔야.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참된 지식은 유한한 타락한 인간에게서 출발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은 누구에게서 온다고요? 하나님이 보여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스스로 나 이런 존재다 하고 알려주지 않는 한 하나님을 알 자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의 증언이 이렇게 돼 있죠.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뭐한 사람이 없다고요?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이게 누굴까요? 아버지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하나님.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아무도 본 적이 없는 하나님을 누가 보여주셨다고요? 예수님이 계시하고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히브리서에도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요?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뭔지 이것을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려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두 가지 길이 있는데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첫 번째, 우리 첫 번째 길은 뭘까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은 말씀인 뭘 알아야 돼요? 이 계시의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성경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하나님이 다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디모데후서에 이런 말씀하지요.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뭐가 있게 한다고요? 지혜가 있게 한다 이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배워야 돼요. 성경을 좀 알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길이 하나님의 계시자인 누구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요? 예수님께 나올 때만 이 일이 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셔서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뭐 갈 자가 없다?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에 하나님을 계시하러 오신 유일한 계시자이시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와서 그의 말씀을 들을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호세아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 말씀을 한번 제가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을 힘써 알자고 초청하고 계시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한가요? 하나님을 아는 길이 영생의 길이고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되고 복의 원천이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반드시 멸망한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또한 하나님 백성이 되는 유일한 길이고요. 또 우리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삶의 목적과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창조자 하나님을 아는 데서 시작된다.
세 번째, 죄인인 인간은 스스로의 지적인 능력으로 결코 누구를 알 수 없다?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안다고 떠들어도 다 허무한 대로 미신으로 다 빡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을 우리에게 뭐 하실 때? 계시하고 알려주셔야만 이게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두 가지 방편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뭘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계시하러 세상에 오신 누구에게 올 때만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그를 신뢰하고 믿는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은 하나님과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의 토대를 두고 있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성경을 몇 번 읽었느냐, 얼마나 성경을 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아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뜨겁게 사랑하고 그분과 매일 동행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을 마음속에 품고 뜨겁게 사랑하는 이 헌신의 관계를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그가 하나님을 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진정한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순종하는 살아있는 그런 지식이 우리 뉴제너레이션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이 말씀에 기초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알고 있을까요?